묵상기도 드림으로 새벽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드시겠습니다. 오백사십 장 찬송입니다. 오백사십 장 찬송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리 사랑한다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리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넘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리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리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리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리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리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 한마음이 돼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귀한 생명과 삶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생명과 삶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장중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그러한 뜻 가운데 우리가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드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늘 함께 해주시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이 험한 인생의 삶을 담대하게 잘 헤쳐나가며 이겨나가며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께로 날마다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의 맡겨주신 막중한 직분과 사명과 역할을 잘 감당해 드릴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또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 주님의 몸된 교회에 함께 신앙생활 믿음의 권속들, 몸이 아프신 분들, 그리고 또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 건강 위해서 우리나라 우리 민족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마음 복음의 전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지난밤도 하나님 저희들에게 잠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서 편안하게 안식을 누리며 아버지 하나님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이처럼 귀한 생명과 삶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아버지 생명과 삶의 목자가 되시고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앞으로 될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이끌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하신 손길로 우리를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을 아버지 하나님 이 험악한 혼재 험악하게 무수히 가진 이 인생의 삶 가운데 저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굳건하게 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의지하고 힘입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향해서 아버지 하나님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하나님 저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 보시기에 아버지를 기뻐 받으시는 그러한 삶이 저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저들에게 맡겨주신 막중한 직분과 사명과 일을 감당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에게 필요한 은혜와 복들로 오늘도 아버지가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평안함으로 덧입혀 주시옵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이 나약하고 영육체가 아프고 심정 몸과 마음을 하나님 회복시켜 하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저들의 아버지 하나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과 저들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버지 영광이 되어지고 저들에게 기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굳건하게 세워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기꺼이 복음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힘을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시길 원합니다. 함께 계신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굳건한 믿음, 사랑의 믿음, 진실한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믿음이 나약하고 부족하고 믿음이 없는 그런 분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몸이 아프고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아버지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아버지 고쳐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우리 어르신들 건강을 아버지 지켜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선하심이 증거되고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십육, 이십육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에서 삼십, 삼십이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대담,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아멘. 아, 바울 사도께서, 어, 바울 사도께서 어, 로마 총독 베스도와 또 그 당시 유다 지역을 다스리는 아그립바, 아그립바 왕, 왕 앞에서 또 그 밖에 높은 그런 사람들 앞에서 이제 자기 어, 자신이 아무런 그런 죄가 없고 어, 자기 자신이 어, 어떠한 그런, 어, 그런 삶을 살아왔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어, 이제 밝히 어, 이렇게 어, 변호하고 또 간증하게 되는 그러한 것들을 하게 될 때, 그때 로마 총독 어, 이 베스도라고 하는 사람이 바울의 어, 말을 어, 듣는 가운데서 큰 소리로 바울 사도를 향해서 어, 내가 미쳤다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하게 되는 것들을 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어, 이 로마 총독 베스도가 바울 사도를 미쳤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제 로마 총독 베스도의 입장에서 보게 될 때는 이 로마 총독 베스도는 로마 사람이고 또 이방 사람이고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한 그런 사람이, 어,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의 그 눈에 볼 때 바울 사도가 정말 어, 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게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어, 전하는 그러한 삶을 어, 자신의 모든 걸 다해서 어, 어, 이렇게 하게 되는 그 부분들이 어, 미친 사람처럼 이제 그렇게 어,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도대체 아마 그 로마 총독 베스도의 그러한 생각 속에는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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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길래 어, 바울 사도로 하여금 저렇게까지 저렇게까지 어, 세상적인 그러한 세상적인 그런 어, 어, 자신들과 전혀 다르게 어, 예수 그리스도만을 어, 이해하고 따르고 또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쳤, 아, 미, 어, 미쳐서, 미치, 정신이 어떻게 잘못되거나 미쳐서 저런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제 미쳤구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럴 때, 아, 지금 이십오 절에 되면, 아, 바울 사도께서는 자신을 향해서 미쳤다라고 말하고 있는 그 로마 총독 베스도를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라고 그렇게, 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 사도는 분명하게, 어, 지금 자신을 향해서 미쳤다라고 생각하고 미쳤다라고 말하고 있, 어, 있는 그 베스도라고 하는 그 로마 그 총독 앞에서 자기는 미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지금 밝히, 밝히는 그러한 부분이 있게 되어지고, 이제 그런 다음에 이제 이십육 절에 보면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여기서 이제 이 왕은 지금, 어, 그 유대 지역을 다스리는 그러한, 어, 아그립바 왕, 지금 그 함께 로마 총독하고 같이 지금 있는 아그립바 왕을 지금 말하는 거고요. 지금, 어, 로마 총독 베스도는 전혀 하나님에 대해서 또 유대 지역에서 그, 어, 있, 어, 유대, 어, 지역에서, 어, 지금 있었던 그러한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그립바 왕은 그 유대 지역을, 어, 그곳에서 태어나고 그곳에서 다스리고 그곳에서 생활했기 때문에 너무도 잘 알고, 어, 있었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바울 사도께서 이십육 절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닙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이 일에 대해서 하나도 아시지 못한 일이 없다라고 하는 이 말은, 이 일은 지금 무엇을 나타내는 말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그런 일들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어, 유대 지역에서 태어나셔가지고 또, 어, 그곳에서 생활하시면서 그곳에서, 어, 그곳에서 온 인류를, 인류의 죄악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부활하시게 되고, 그리고 또 어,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그런 일들이 지금 유대 지역에서 나타나게 되어진 거고, 그러한 유대 지역에 있는 그런 모든 일을 지금 아시, 아, 알고 있는 아그립바 왕도 그 일을, 그 일, 그 일에 대해서 다 알고 어, 있, 어, 있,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지금 바울사도는 어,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이 말을 지금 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십칠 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라고 이렇게 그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거고요. 이제 아그립바 왕을 향해 가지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라고 지금 묻고 있고요. 그러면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라고 이렇게 지금 바울사도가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지금 아그립바 왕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실제적으로 지금 믿어서 지금 하고 있는 말이 아니고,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아그립바 왕을 향해서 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 어, 믿으라고 지금 전도하고 있는, 권하고 있는 그런 뜻에서 지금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실을 지금 이 이십팔 절에 보게 되면 아그립바 왕이 지금 알게 된 거죠. 알, 어, 지금 바울 사도가 자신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어, 좀, 어, 지금 믿도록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어, 알게 되어지고, 그래서 이십팔 절에 보면 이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아그립바가 바울 사도가, 어, 예수 그리스도를, 어, 지금, 어, 믿으라고 자신에게 권하는 그런 것들을 지금 알게 되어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어, 이 아그립바가 지금 바울 사도에게 내가 적은 말로, 어, 나를 권하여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이, 이 바울 사도가 그런 아그립바 왕의 그 말에 대해서 이십구 절에 보게 되면 바울 사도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아, 여기 보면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라고 하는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그립바 왕이, 어, 어, 적은 말로 자신을 그리스도인이 되게 지금, 어, 지금, 어, 하, 지금 하려고 그렇게 한다라고 그렇게 말하게 될 때, 어, 바울 사도는, 어, 말이 적으나 많으나 지금 당신뿐만 아니라 아그립바 아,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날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다 예수를 믿고 구원함을 받기를 지금 원한다 라고 하는 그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지금 바울사도 자신이 지금 결박을 지금 당하고 있잖아요. 지금, 어, 지금, 어, 붙잡혀 가지고 죄수의 신분으로 지금 결박당하는데 그거, 그거 외에는, 그거 외에는 자기가 지금 결박당하고 있는 그거 외에는 다 자기처럼 다 예수 믿고 구원함을 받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기를 원한다 라고 그렇게 아, 아, 지금, 어, 그러한 말을 지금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되고, 바울 사도의 이러한 이, 어, 말을 통해 가지고 바울 사도가 얼마나, 얼마나, 어, 주님의 복음을, 어, 한 영혼에게라도 전해가지고 그 영혼들을 구원함을 받도록 만들려고 애를 쓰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이 바울 사도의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게 되고요. 이러한 바울 사도의 이러한, 아, 이러한, 아, 이러한, 어, 그러한 마음을, 마음을 오늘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본받고 우리들도 이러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거죠. 어떤 마음이에요? 정말 어떻게, 아, 아, 어떻게 한 사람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주님의 복음을 전해서 정말 우리와 같이 그 영혼들이 죄사함 받고 구원함을 받고 멸망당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영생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간절하게 정말 바라고 원하는 그러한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거고, 또 그러한 마음뿐만 아니라 그러한, 그러한, 아, 사, 그러한 부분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더 힘써서 정말 주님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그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바울 사도께서는 자신이 지금 죄수의 신분이 돼가지고 지금 재판을 받는 가운데 있더라도 자신 앞에 있는 그 높은 사람들 앞에서 적은 말이나 뭐 어떤 말이든 간에 정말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증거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지금 담대하게 권하는 그러한 이 자세를 지금 바울 사도가 취하고 있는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고, 우리들 역시도, 우리들 역시도 어떠한 그러한, 아, 그러한 가운데 우리가 있게 되든 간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증거하고 드러내 보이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그들이 구원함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생겨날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더 우리가 힘쓰고 애를 쓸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고, 바로 그러한 삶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 우리들에게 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바라시는 그러한 부분이 되고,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늘 우리가 명심하고, 우리 어떤 그러한 가운데서라도 우리가 주님의 그 복음을 통해서 정말 한 영혼이라도 구원함을 받기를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그렇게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께 기회를 주실 때마다 주님의 복음을 전해서 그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밝히 우리가 드러내 보이고 전할 수 있는, 또 그 영혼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함을 받도록 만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아버지 바울 사도께서는 아버지 자신이 죄수가 돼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재판을 받는 그런 가운데서도 아버지 하나님 자신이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전하게 됐고, 또 듣고 있는 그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라고 아버지 하나님 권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 사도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결박받는 것 외에는 다 자신처럼 예수 믿고 구원함을 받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그 아버지 하나님 간절한 그 마음을 하나님 우리들도 아버지 하나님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더욱더 밝히 증거하고 드러내 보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의 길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보시기에 기뻐 주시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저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